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라호텔하고 시그니엘 예약하실 때 그 조식을 무료로 제공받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그 영상을 한번 말고 있어요. 이 보통 신라호텔 예약하실 때 여기어때나 야놀자 뭐 아니면은 호텔 공식 홈페이지에서 예약하시잖아요. 근데 그때 호텔 조식 이 인까지 추가하시면 룸온리로 하는 것보다 그 추가로 대충 한 십만 원 정도가 돈이 더 들어요. 근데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조식 부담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가 있어요. The Leading Hotels of World라고, 아유 어렵다, 줄여서 엘에이치더블유라고 하는데요. 이 홈페이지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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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엘에이치더블유 점 콤입니다. 이 호텔 예약하는 외국 사이트인데요. 그 쉽게 이야기하자면 그냥 좋은 럭셔리급 호텔들의 동맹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기 가입비가 원래 좀 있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임시적으로 가입비가 무료로 바뀌었어요. 그래갖고 이 사이트 통해서 예약을 하시면 이 인 조식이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룸 업그레이드도 호텔에서 여유분이 있을 때 그 업그레이드를 해주는데 시그니엘 같은 경우는 단 한 번도 업그레이드를 안 해줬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리 체크인하고 late 체크아웃이 제공이 됩니다. 회원가입은 엘에이치더블유 점 컴에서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서울로 검색을 하시면 신라하고 시그니엘 요거 두 개가 나옵니다. 예, 가격 조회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요게 가격이 뜨는데 이게 세금 미포함 가격이고요. 예약 날짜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세금 포함 가격이 노출이 됩니다. 이 공홈 가격하고 차이가 얼마 안 나요. 이 가격에 조식 이 인이 제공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약하실 때 취소 규정을 꼭 확인을 해주세요. 요게 환불 불가 요금이 살짝 더 저렴하기는 한데 일정이 확정이시면 환불 불가 요금 하셔도 되는데 일정이 조금 유동적이시면 취소 가능한 요금제로 하시는 게 좋겠죠. 제가 확인 전화를 한번 해봤어요.
시그니엘서울 루시 speaking. How may I assist you? 안녕하십니까. 시그니엘 서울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네, 뭐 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네.
그 예약 확인도 한번 하고요.
네.
네, 그다음에 그 예약이 엘에이치더블유 리딩 호텔 월드로 예약을 했거든요.
네.
예, 그거 베네핏도 좀 여쭤보고 싶어가지고요.
네, 감사합니다. 현재 고객님 예약 주신 걸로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만 전화번호 확인 가능하실까요?
네,
현재 고객님 엘에이치더블유 특전도 문의 주셨는데 현재 해당 엘에이치더블유 통해서 예약을 해주셔서 조식 성인 두 분 같이 포함되어 계시고 현재 과일 커트식 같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뭐 late나 room up은 불가능한 건가요? 시그니엘은?
객실 업그레이드 경우는 고객님 객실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가능시 제공 도와드리고 있고 얼리 체크인과 late 체크아웃 모두 가능시 제공 도와드리고 있어서 체크인하실 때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예. 아, 얼리하고 late도 가능한 거죠?
가능은 합니다만 가능시 제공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다른 추가 문의사항은 따로 없으실까요?
예, 예, 예.
해당 일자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비싸게 조식 포함 딴 데서 예약하지 마시고 여기서 예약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엘에이치더블유 사이트에서 두 호텔이 검색이 되면 요 엘에이치더블유 사이트 조식 무료 정책이 바뀌지 않는 이상 어, 이 정책은 유지가 될 것 같네요. 참고로 우리나라의 신라하고 시그니엘 말고도 엘에이치더블유에서 검색이 되는 전세계 모든 호텔에서 조식 이 인 무료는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 방콕의 카펠라도 있고요. 도쿄의 오쿠라도 있네요. 호텔 예약하실 때 최대한 참고하셔서 신라하고 시그니엘 그 뽑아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그 최대한 저렴하게 호텔을 뽑아 먹는 손놈이 되겠습니다. 그 구독하고 좋아요하고 잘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